맨두 8개 다 먹는 거 아닙니다. 2개씩 4개 먹을 거예요. 단무지 먹을 거예요. 김밥 단무지. 아. <laughs> 줄 선다는 그 만두집. 이거 먹으면 오늘 점심 땡이에요. 마행. 콩. 할 말이 없어요. 배고파서. 집에 있는 체중계로 몸무게를 재봤는데 살은 안 빠지는데요? 에휴. 달걀. 조금이에요. 소금 찍어서. 밥. 밥. 유부초 밥이 아니라 두부. 두부로 유부초밥 만들었는데 간 본다고 아까 조금 먹었거든요. 맛이 없어요. <laughs> 이거 단무지 남아있어서 단무지랑 같이 먹을게요. 아씨, 이번 주 이거 먹으려고 하는데 너무 맛이 없어요. 아, 여러 가지 났네. 생각보다 옥수수콘이 안 어울려요. 점심 먹고 남으면 저녁에도 먹을게요. 두부 한 모예요. 두부 큰 거 340g짜리로 이렇게 하나 만들었어요. 당근이랑 옥수수 콘만 들어가는데 옥수수 콘은 이제 안 넣어도 되겠지? 그 유부초밥에는 소스 들어있잖아요. 그 소스를 넣으면 맛있는데 제가 대충 소금 간하고 했는데 맛이 없어서 그나마 유부에 간이 있으니까 그게 맛있어서 다행. 귀엽죠? 짱 크죠?
에휴, 밥입니다. 이게 콩물이랑 달걀 두 개인데 엄청 쬐끔해요. 보이세요? 쬐끔합니다. 소금 찍어 먹어야지. 배고프네요. 아, 목 맥혀. 아, 이것도 목 맥혀. 오늘 두부에 유부에 콩국에 콩인간이네요. 콩인간. 삶으면 콩맛 나겠어. 에휴. 내봅시다. 달걀이랑, 이거는 포도 껍질 끓인 물이거든요. 포도 씨랑 껍질 끓인 물인데, 네. 살이 빠질 것 같지는 않은데 피로회복에 좋대요. 그래서 안 열려. 하고 아몬드 다 먹는 게 아니에요. 이거 다 먹으면 살쪄요. 한 10개? 확실히 속이 편하네요. 개똥만큼도 안 먹으니까. 속은 편하고 배고프고. 네. 계란 먹을게요. 좀 덜 부은 것 같기도 하네, 확실히. 그죠? 좀 덜 부었죠? 원래 엄청 띵띵 붓는데 오늘 좀 덜 부었네. 이거 콩물 남은 거 이게 조금 돼서 물을 넣어서 먹거든요. 한 500ml 정도 마실게요. 다 마실 거예요, 이거. 배고파요. 아까 달걀이랑 아몬드 먹었는데도 배고파요. 하, 배고파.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배고프네. 밥이요. 밥은 없고 두부만 있어요. 유부초밥에 깨 같은 거 들어있잖아요. 그 느낌일까 해서 볶아라이스를 샀는데 가루로 돼 있어서 밥에 볶아 먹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후리카케를 좀 뿌렸어요. 약간 깨가 들어있습니다. 저 이거 먹으면 오늘 밥 끝이에요. 후리카케 말고 다른 간은 안 해서 맛이 없어요.
노맛. 결국 이렇게 될 것 같았어요. 먹는 게 시원찮긴 했어. 그래도 구운 닭입니다. 튀긴 닭은 이제 안 먹기로 했습니다. 이러고 나중에 또 먹는다고. <laughs> 잘 먹을게요. 전에 먹었던 데예요. 기영이? 이 정도면 너무 탄 것 같은데. 완전 살탱이네.
가슴살이에요?
응. 어제 먹고 남은 닭. 아! 젓가락 안 가져왔다. 인도메. <laughs> 아, 손 씻었어요. 깨끗해요. 이거 확실히 그 소스 없으니까 맛이 없어요. 맛이 없어. 좋은 아침입니다. 배고파요. <laughs> 배고파요. 배고파요. 너무너무 너무 배고파요. 달걀 3개랑 아몬드 양념 안 된 거 먹을 거예요. 다 먹으면 안 되고 요만큼 둘, 넷, 여섯, 여덟, 열, 12개. 12개 먹을게요. 배고파요. 근데 느낌이 왔어요. 살이 빠진 것 같아요. 아닌가? 아니, 살이 빠진 것 같아요가 아니라 이제 살이 빠질 것 같아요. 느낌이 왔어요. 그 있거든요? 그 텅텅 빈 느낌? 몸통이 텅텅 빈 느낌이 있는데 오늘, 내일, 모레까지 먹는 거 조심하면 살 빠질 것 같아요. 이제 빠질 때 됐지. 이렇게도 안 먹는데. 아, 어제 치킨 먹었구나. 그래도 조금만 먹잖아요. 밥 아니고 두부. 고구마 줄기 김치예요. 초컴 같이 먹을 거예요.
오늘은 젓가락이 있어. 어? 손으로 잡아버렸네. 단무지도 3줄만 먹을게요. 아까 달걀 먹은 지 얼마 안 지났는데 그냥 배고파가지고 했어요. 2개만 먹고 3개 이따가 먹을게요. 이거는 포도 주스인데 포도 100%예요. 물, 설탕 안 들어가 있고 그냥 포도만 들어가 있어요. 포도만 넣고 끓여서 액체로 만든 다음에 그걸 물에 탔어요. 과일도 당이라서 결국 설탕이거든요. 근데 그냥 링거 맞는다 생각하고 피로회복제다 생각하고 마시려고요. 맛있다. 배고파요. 어떻게 계란 3개에 두부 반모를 먹었는데 배고프냐. 아몬드 좀 먹어도 돼요? 어디 갔지? 여기다. 아몬드도 많이 먹으면 살찐다 그랬는데. 오, 딱 10개 집었어. 10개 먹을게요. 일하고 올게요. 닭알이요. 오늘 닭알 6개. 어떻게 해요? 배고픈데 먹어야지. 오늘 이거 먹으면 또 내일 살 빠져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그럽니다. 뭐가 겁나 먹고 싶거든요, 지금. 엄청나게 먹고 싶어요. 배고프고. 요걸 잘 지나가면 살이 빠진다는 거겠죠? 사실 안 먹을 수 있으면 안 먹으면 좋은데 안 먹으면 더 빠지겠죠, 내일. 이걸 안 먹으면. 근데 배고파서 괜히 참다가 라면물 올릴 바에는 달걀로 막읍시다. 네. 몸무게 궁금하시죠? 저도요. 월요일인가? 화요일쯤에 몸무게를 재봤는데 지난주랑 거의 비슷했거든요? 99점 몇 킬로 뭐 이 정도? 일요일에 체중을 재러 갈 건데 살 좀 빠져있을 것 같아요. 식단하니까 일부러 안 쟀습니다.
일부러 운동도 안 갔습니다. 식단하면 살 얼마나 빠질지 궁금해서 제 몸으로 실험을 하고 있어요. 아, 얘가 빠질 때가 됐는데 안 빠지니까 너무 짜증나서 어처구니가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이번 주에 식단에서 조금이라도 빠졌으면 다음 주에 굳히기로 식단 조절을 더 열심히 해서 조금 더 빼려고요. 90kg 안정권에 들어가고 싶어요. 킥하면 뭐 100kg 되고 이런 게 아니라 95, 4? 이렇게 내려가고 싶습니다. 이번 달 안으로 95kg까지 내려가야 다음 달에 90kg, 그 다음 달에 85kg 들어가니까 물론 그렇게 되진 않을 거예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만 목표라는 게 있으니까 내려보죠. 내려봤으면 좋겠네요. 더럽게 안 빠져 살이. 그래도 유지 잘하고 있잖아요. 정책이지 뭐. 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뭐 먹을 게 있나 찾아보다가 남은 당근이 있어가지고 당근 먹으려고. 달아. 쌈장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 일하면서 먹을게요. 다 먹을 거예요. 삐뚤어졌나? 좋은 아침이요. 좋은 아침입니다. 배고파요. 아, 이게 두부 <laughs> 빼서 쓰고 두부 가게 했어요. 굳이 그릇이 필요한가요? 이쁘게. 배고프니까 빨리 먹을래요. 괜히 설거지만 늘지. 아, 오늘 단무지가 없어요. 이게 은근히 간이 밍밍해가지고 이것만 먹으면 느끼해요, 사실. 아니, 그러니까 느끼하다고 해야 되나? 뭔가 물려요, 좀. 약간 징그러워요. 그러니까 약간 하여튼 약간 징그러운 맛인데 단무지가 없어가지고 요거 고구마 줄기 김치랑 같이 먹으려고요. 느끼해서 먹을 자신이 없어요. 살 빠지고 있는 걸까요? 과연? 뱃속은 가벼운데 진짜로 더부룩함이 하나도 없어요. 속이 진짜 편해요. 먹는 양은 적은데 화장실도 잘 가요. 두부가 좋긴 좋은가 봐요. 영상에 댓글 남겨주셨는데 두부랑 밥이랑 비벼서 먹으면 포만감도 있고 화장실도 잘 간다고 하셨거든요. 두부가 그런 면에선 좋은 것 같아요. 일하고 오겠습니다.
이거 제로 사이다에 그 포도 있잖아요. 즙 짠 거. 그거 좀 넣었어요. 아, 맛있어. 이거는 제가 아스파라거스 좋아하거든요. 아스파라거스를 혈육이 심어줬어요. 근데 그 자식이 자라는데 한 3년 정도 걸리나 봐요. 그래서 얇아요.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혈육이 심어줬어.
오늘 아침에 했어.
<laughs> 맛있네. 아. 와, 오늘 바쁜데 제가 요 며칠 닭 먹었네. 뭐 여튼 요 며칠 밥을 안 먹었잖아요. 기력이 딸려가지고 지금 희마리가 없어요. 메가리가 없어요. 일하고 올게요. 아, 배고파요. 아까 아침에 다 먹어버려가지고 없어요. 이 아몬드. 배고파요. 12개. 12개. 지금 3시 반인데 배고파요. 맨날 카메라 켜고 하는 말이 배고파요. 배고픈데 어떡해요. 저 선물 받았어요. 여기 많이 있어요. 매일매일 한 송이씩 먹어야지. 씻어올게요. 씻어왔어요. 맛있겠죠? 이거는 오늘 외국인처럼 오늘 하루 아껴서 먹을게요. <laughs> 쫌쫌따리 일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먹을게요. 맛있어. 씨가 없는데 랜덤으로 하나씩 씹히네. 내 소중한 강냉이 되심. 와, 오늘 저녁 안 먹으면 내일 살 조금 빠질 것 같긴 한데 배고파요.
야, 이건 네가 먹어.
어? 이거 혈육이 구웠거든요? 아, 쬐끔해요, 쬐끔해. 이거 포도만 해요. 자, 요만큼. 요거 하나만 먹을게요. 맛있겠다리. 맛있다.
오늘은 포도. 이따 정 배고프면 달걀 좀 먹으면 되니까. 근데 아직도 많이 남았는데요. 굉장히 맛있네요. 맛있게 먹고 이따가 봅시다. 아마 달걀 먹을 것 같아요. 배고파서. <laughs> 이따 봐요. 한 98.8kg 정도 나갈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공복에 체중을 재러 갈지, 아침에 유부초밥을 먹고 8시쯤에 저녁 먹기 전에 재고 와서 달걀을 먹을지 그게 약간 고민이긴 해요. 아마 후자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야 정당하지. 어느 순간 밥 먹고 체중 재기 시작했잖아요. 저는 공복 몸무게는 없어요. 항상 뭐가 들어있어가지고. <laughs> 빈속으로 헬스장 가면 싫어져요. 싫어져, 싫어져. 공복 유산소 좋다고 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비추예요. 완전 비추. 운동도 제대로 못하고 여튼 저는 비추. 운동은 좀 밥 먹고 와서 기운 내면서 파이팅 넘치게 해야 에너지를 낼 수 있으니까. 그게 운동이죠. 이따 봅시다. 일하고 올게요. 달걀 먹을게요. 저녁입니다. 먹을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또 너무 안 먹는 것 같아서. 에휴, 쉽지 않아요. 너무 안 먹어도 문제고 너무 많이 먹어도 체중이 안 빠지고. 내일 봅시다. 안녕. 좋은 아침이에요. <laughs> 오늘도 두부 그릇 하고 이거 양파김치 어제 담은 거예요. 유부초밥 패키지를 사가지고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유부가 있었거든요. 냉동 유부가. 그래서 소스도 없고 안에 이 후레이크도 없거든요. 밥이랑이라고 밥에 뿌리는 후레이크 있잖아요. 그거를 쓱 까서 먹었는데 오늘은 그것도 똑 떨어졌어요. 딱 다 떨어지고 유부도 이게 마지막이고 그래서 김치랑 먹어야죠. 이게 또 이렇게 먹으면 느끼하더라고요. 두부가 그냥 먹으면 느끼해요. 지방이 많아서 그런가. 그래서 깨를 뿌렸어요. <laughs> 느낌만 내려고. 이게 양이 적진 않아요. 엄청 커요, 유부가. 크죠? 크단 말이에요. 그래도 아무리 커도 자고 있나니까 오늘 눈 뜨자마자 배고프더라고요. 졸린데 배고파서 깼어요. 혹시 살이 안 빠졌으면 다음 주에 다른 식단으로 복수하면 됩니다. 다음 주 먹을 식단도 벌써 정해놨어요.
포도랑 달걀. 이게 껍질이 떫어요. 제가 입맛이 떫은 건지 껍질이 떫은 건지 모르겠는데 어제는 좀 괜찮았는데 오늘은 좀 떫어요. 배고파요. 기운도 없고. 짜파게티 먹고 싶어요. 아니면 불닭볶음면? 이래놓고 살 안 빠졌으면 개빡칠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먹고도 살이 안 빠졌으면 그냥 적당히 조금씩 먹고 운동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운동을 하면 근육량이라도 늘지 지방은 줄고. 천천히 논나서 먹을게요. 빠빠. 궁금해서 결국 몸무게 재러 왔어요. 체중 재고 이번 주 마무리하죠. <laughs> 보식으로 마무리하고 끝내야지롱이. <laughs> 징하게 안 빠지더니 찔끔 먹으니까 빠지네요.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좋은 식단은 아니거든요. 추천은 안 하는데 다른 거 추가로 잘 드시면서 한다고 하면 괜찮은 식단 같아요. 살 빠진 걸 보니까 느껴지는 게 좀 너무 적게 먹었나 싶기는 해요. 확실히. 나 좀 내릴까요? 탄수화물 너무 적게 먹었나 생각을 했는데 두부에도 탄수화물 있더라고요. 저처럼 아몬드도 잘 챙겨 드시고 아몬드가 좋대요. 저는 다 떨어져서 못 먹었는데 근데 졸라 배고파요. 진짜로. 그냥 포기해야 돼요. 운동 방법을 여러 가지로 저한테 맞는 방법을 좀 찾고 싶어서 계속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바꿔보는데 체중을 감량하는 게 목표예요, 사실. 그 숫자를 내리는 게 목표다 보니까 뭐 다 하고 뭐 했는데도 어쨌든 못 내렸잖아요. 운동 안 한 게 신의 한 수였다. 뭐 먹으면 100kg, 조금 있으면 99kg, 뭐 먹으면 100kg. 그동안에 너무 안 빠졌어요. 일단 짧은 목표 하나 말씀드리면 9월 중으로 95kg 안정권에 드는 게 목표입니다.
아, 이렇게 신나는 걸. 이번 주는 어떻게 보면 워밍업이었네요. 이번 주 식단은 운동도 안 했고 먹은 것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먹으면 바로 요요 올 거예요. 솔직히 좋은 다이어트 방법은 아니죠. 한번 확 끌어내릴 필요가 있을 때는 좋은 식단인 것 같아요. 체중이 빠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기회 잡고 다음 주에 더 빼죠. 다음 주는 미역국입니다. 그럼 드디어 이번 주에 좀 더 조그매졌으니까 다음 주에 좀 더 조그매져서 만납시다. 안녕. 뭐야 이거. 안녕.